할렐루야. 감사절 아침 묵상, 마지막 묵상 네 번째 시간 Thanksgiving Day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한국의 경주의 최부잣집이라고 하면 다 모든 사람이 잘 아는 집안이었습니다. 왜 그 집안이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집안이 되었느냐면 그 가문은 바로 최부잣집에서 내려오는 그 굉장히 중요한 정신이 있습니다. 그 정신이 뭐냐면 어떤 사람이 그 집을 방문할지라도 문전박대하지 않는다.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모든 이들을 환영하는 환대의 정신을 가지고 있는 집안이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 최부잣집이 많이 널리 알려지게 되었느냐면 적어도 이 최부잣집을 중심으로 해서 십리 이내에 있는 그 지역의 사람들은 밥을 굶는 사람들이 없었다라고 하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부잣집이 일 년 동안 열심히 농사를 지은 그 농사로 그들만 잘 살고 잘 먹고 욕심을 차린 것이 아니라 그 지역의 십리 이내에 살아가는 모든 이웃들과 함께 나누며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공동체를 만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최부잣집은 인색하지 아니하고 모든 이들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굉장히 중요한 환대의 정신을 펼친 그러한 삶을 사는 그런 가게였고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그 최부잣집은 굉장히 우리에게 많이 알려져 있고 우리에게 귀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이 추수감사절 아침을 맞는 오늘 우리에게 이 최부잣집의 이야기가 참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난 날들을 돌아볼 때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어려움의 시간을 보냈고 여전히 지금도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셔서 여전히 우리의 삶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밥상이 굉장히 풍성하고 풍족한 이 아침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는 오늘 우리의 믿음의 태도 그리고 삶의 태도가 어떤 것인가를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Thanksgiving 아침을 맞이하면서 생각해 볼 때 정말 우리에게 이렇게 귀하고 아름다운 삶을 주시고 이렇게 풍요한, 풍부한 이 식탁과 가정을 주신 하나님께 정말 우리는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이 아침을 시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감사의 진정한 의미, 우리가 지난 세 번째 시간을 다 틀고 통틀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감사는 믿음에 기초할 때 그 감사의 진정한 의미가 우리 가운데 그 의미가 펼쳐진다라는 것을 오늘 마지막 묵상을 통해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근거하여 본다면 어제 아침 묵상에서도 전한 것처럼 믿음은 내적인 것이고 믿음이 외적으로 표현되는 것이 바로 감사라는 것입니다. 내적인 믿음에서 그 믿음을 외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감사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감사는 하나님을 향한 표현의 행동이라는 것이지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반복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개역 개정 성경은 우리에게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이 Good News Bible 성경을 보면 더 원어에 가깝게 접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삶을 지키면서 계속적으로 그 삶에서 감사로 가득 채우는 삶으로 살아가십시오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진정한 감사는 어떤 감사인가? 있을 때 첫 번째 감사는 심은 대로 거둔 것에 대한 감사라는 것입니다. 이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여러분, 심은 대로 거두는 것에 대한 감사는 굉장히 삶을 정직하게 살아온 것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것입니다. 내가 신실하게, 정직하게, 어느 누구도 속이지 아니하고 진실하게 내 주어진 삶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오면서 그 심은 것에 대해서 수확하고 거둔 것에 대한 감사를 드리는 것. 여러분, 이 감사는 굉장히 정직한 삶에 대한 고백이요 감사입니다. 이 감사는 우리에게 기본적으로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삶이고 주님의 부르심을 받은 제자들, 자녀들, 그리스도인들은 마땅히 이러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감사의 진정한 의미에서 본다면 이 감사는 굉장히 첫 번째 단계 기본적인 의미의 감사입니다.
심은 대로 거둔 것에 대해서, 정직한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이 감사를 넘어서 이제는 우리는 다음 단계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그 감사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다음의 감사의 고백이 어떤 고백이냐면, 그것은 자기가 뿌리고 자기가 거둔 것에 대한 감사가 첫 번째 감사라면, 오늘 두 번째 감사는 뿌린 씨의 열매를 다른 사람이 거둘 수 있도록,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모든 것을 열어놓고 함께 공유하며 드리는 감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뿌리고 심은 것은 내가 거둔다는 것은 여러분 일차적인 차원에서의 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성숙한 믿음의 감사가 뭐냐면, 비록 내가 씨를 뿌렸지만 이 뿌린 씨로 인하여서 수확하고 거둘 때, 열매를 거둘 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거둘 수 있도록 우리는 섬김과 희생의 그러한 믿음의 삶으로 감사를 드리는 것. 그렇게 하도록 우리는 기도하고 중보하는 것. 이것을 그렇게 통해서 내가 아닌 이웃이 감사를 경험하고 내가 아닌 또 다른 형제자매들이 그들의 상황 속에서 모든 부족한 것들을 채워나갈 수 있도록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비록 내가 심었지만 다른 타인이 형제자매들이 거둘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것이 무엇이냐면 좀 더 성숙한 감사의 두 번째 단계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거는 중보적인 기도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내가 오늘 씨를 뿌립니다. 복음의 씨를 뿌립니다. 비록 이 복음의 씨가 내가 거두지 않는다 할지라도 또 다른 사람이 거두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구원의 삶을 영위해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뿌린 씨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내가 알 수 없고 모르는 형제 자매들이라 할지라도 공동체라 할지라도 그 어느 누구가 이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나의 삶이 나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내가 심은 것을 내가 거두는 이 정직한 삶에서 좀 더 나아가서 내가 이제는 정말 삶의 최선을 다해서 뿌린 이 씨로 인하여서 다른 사람에게 거둘 수 있도록 내가 섬기고 희생하는 것, 중보하는 것, 이러한 감사의 삶의 영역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아침을 맞이하면서 우리는 이제 타인을 위한 삶으로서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더욱더 확장시켜 주십시오 라고 그렇게 감사의 고백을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더 성숙한 믿음의 감사가 무엇이냐면, 이러한 마지막의 감사의 태도는 심은 자도 거두지 못하고 그 후대의 사람들도 거두지 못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엇일까요? 때로는 이 말을 생각할 때, 아니 내가 심었으면 적어도 내가 거두면, 아니 내가 못 거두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거두어야 되는데 나도 못 거두고 후대의 사람들도 못 거둔다면 도대체 이것은 내가 심은 의미가 무엇이냐라고 그렇게 반문하고 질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태복음에 보면 십구 장 이십칠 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와 동일한 질문을 베드로는 던지고 있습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그런데 주님께 이러한 질문을 던진 베드로, 선생님, 주님, 우리는 당신이 우리를 부르실 때 모든 것을 내려놓고 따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얻는 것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을 때 이 베드로의 질문은 지극히 이해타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조건적인, 여러분 제가 첫째 날에도 이야기했지만 믿음은 조건적일 때 그 믿음의 중심되는 모든 것들이 퇴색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감사의 고백은 여러분 조건을 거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 감사의 대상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뭐냐면 여기에 대해서 주님은 베드로에 대해서 이 거두고 안 거두고 얻고 얻지 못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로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가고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너희들은 더욱 감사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에게 더욱 성숙한 감사의 의미가 뭐냐면 우리 눈에 보이는 열매를 내가 얻든지 또 다른 누구가 얻는 것에 집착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얻든지 거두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지 못하든지 간에 오직 이것을 통해서, 우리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의 눈물을 통해서, 우리의 씨 뿌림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져 간다는 것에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나의 믿음의 삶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의 진정한 성숙한 감사의 고백이 뭐냐면 이 감사의 삶을 드리는 인생과 실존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내가 아버지 하나님, 내가 살아가는 당대에는 그 열매를 보지 못하더라도 내 자녀들과 후손들도 그 열매를 보지 못한다 할지라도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가고 이루어져가고 하나님의 뜻이 세워져 간다면 하나님 그것으로 나는 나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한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 진정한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앞전, 좀 전에 설교를 시작하면서 최부잣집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절 이 아침 우리는 가족 흩어져 있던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오랜만에 얼굴을 마주하면서 아니면 또 다른 주위의 분들을 초청해서 함께 식탁을 나눕니다. 그런데 한번 우리 오늘 이천이십일 년 이 Thanksgiving Day 이 식탁은 좀 더 의미 있게 보냈으면 합니다. 제가 한번 믿음의 제안을 드립니다. 적어도 오늘 그 최부자가 어느 누구도 문전박대하지 아니하고 환대하고 최부잣집이 사는 집 십리 안에는 밥을 굶는 사람이 없었던, 없었다고 이야기하는 것처럼 적어도 오늘 우리 가정을 통해서 내가 주변에 돌보아야 될 형제 자매가 누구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식탁에 차린 이 음식에, 이 식탁에 적어도 얼마의 값어치가 있는가를 그것을 여러분 한번 계산을 해서 그 값어치대로 우리가 헌금하여서 정말 우리 가족이 이번 Thanksgiving Day는 이 나온 식탁의 헌금을, 헌신을 통하여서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나 우리가 도와야 할 때 곳이 있다면 거기에다가 우리가 정말 무언가 도움의 손길을 드리자 라는 그런 믿음을 실천하는 이 Thanksgiving Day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래서 감사는 그렇게 우리가 실천하고 감사할 때 우리의 작은 손길을 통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이 내 생각과 내적으로만 가, 가두어지고 그것에만 멈춰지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믿음의 감사의 고백을 실천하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우리의 믿음이 차고 넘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뭐냐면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그리스도를 주라 믿고 거기에서 세움을 받고 뿌리를 박아서 점점 점점 우리는 그렇게 깊이 땅 깊이 내려가고 흔들리지 아니하는 건강한 강건한 믿음의 가정과 사람으로 세워진다는 것을 말합니다. 뭐냐면 그게 감사가 계속 끊임없이 채워질 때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올 한 해 우리에게 이렇게 추수감사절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면서 그 감사를 채우는 방법이 뭐냐? 이웃을 돌아보고 주변에 혹시나 도움에 내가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나의 도움이 필요하고 우리의 가정의 도움이 필요하고 우리 교회 공동체의 도움이 필요한 그 어느 누군가의 이웃이 있을 때면 그들을 찾아서 이번에는 이 추수감사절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고 그래서 우리의 작은 손길을 그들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이 추수감사절 아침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식탁을 강복하셔서 복을 주셔서 우리 식탁에 둘러앉은 우리 자녀들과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복 아래서 그 감사하며 그 복을 가지고 이웃을 향해서 그 복이 넘쳐나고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헌신할 수 있는 이 추수감사절 Thanksgiving 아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 정말 우리 지난 한 해를 살아올 때 코로나로 인하여서 힘든 시간을 보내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우리에게 이렇게 풍족하고 풍부한 시간을 주시고 식탁을 주시고 가정을 주셔서 이렇게 귀한 시간을 오늘 아름답게 보낼 수 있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이 하루를 우리가 시작하면서 이 감사절 아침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적어도 우리가 이렇게 먹고 마심에 있어서 이 이전에 또 다른 형제 자매들은 이 시간이 그리워하고 정말 너무나 애타게 찾는 그런 간절한 우리를 부르는 그곳이 있다면 적어도 우리는 그 소리를 듣고 그곳에 달려가서 그들을 위해서 섬기고 헌신하고 씨를 뿌릴 수 있는 이 감사절, 진정한 감사에 채우고 넘치는 믿음의 감사의 정신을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살아계신 하나님의 능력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진정한 이웃을 향하여서 감사를 채우며 넘쳐나게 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고 정진하게 할 수 있는 실천하는 믿음의 감사절을 맞이하는 이 하루가 되기 위하여 오늘 헌신하는 가정과 공동체와 모두에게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